충성 김민우입니다. 자, 오늘은 차량을 한 대 소개시켜 주려고 나왔는데요. 뒤에 보시는 익스탑차입니다. 자, 21년식 2.5톤 익스탑차고요. 알루미늄 리프트 설치를 했습니다. 내경 높이는 2350 나오고요. 주행거리 5만 킬로로 굉장히 짧은 차량입니다. 탑은 보시다시피 깨끗하죠? 세픽입니다. 새 탑으로 올렸고요. 뒷문도 쇼바식으로 일하기 수월하게 제작을 해놨습니다. 알루미늄 리프트는 원래 쓰던 걸로 장착을 했고요. 보시면 양쪽으로 양문 제작을 했습니다. 자, 탑 내부로 들어가 보면 이 트랙도 매립으로 장착을 했고요. 자, 타이어 트레드도 보시면 어우, 손가락이 쑥쑥 들어갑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거의 80% 남았고요. 앞 타이어도 쑥쑥 들어가죠. 80% 남았습니다. 예, 이 차량은 운전석 쪽에 사고가 좀 있어서 이런 부품들은 새 거예요. 그런데 골격이나 엔진까지는 먹지 않아서 겉만 사고가 좀 있다. 예, 사고차는 이렇게 동글동글한 스포트 자국이 없죠. 이 필러 쪽도 없죠. 이쪽 사고, 이쪽 사고, 여기까지 먹은 겁니다. 옆에서. 그리고 문자까지 교환. 실리콘이 쑥쑥 들어가죠. 그 외에는 사고는 없고요. 후레임 꺾인 거라든가 축이 뒤틀렸다거나 하는 운행에 지장이 있는 사고는 아니기 때문에 늘 말했다시피 사고차여도 싸면 된다. 탑도 새 거니까 기분 좋게 운행하시면 되겠습니다. 한 10km 남짓 시험 운행을 해봤는데 잡소리라든가 풍절음은 뭐 일체 없고요. 오셔서 보시면은 분명히 마음에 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차량 한번 운행해 보겠습니다. 고요합니다. 엔진 소리. 주행거리 50,624km. 안에 타코메타 달려있고 골드 옵션이고요. 뒤에 간이 베드 수납함도 있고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미션은 2단부터 출발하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실 텐데 미션은 1단부터 변속을 해야지 미션 관리에 좋습니다. 1단부터 순서대로 2단, 3단, 4단, 5단 이렇게 변속하시는 걸 습관화 하시고요. 밟아 보겠습니다.
잘 가고 잘 섭니다. 이쪽에 사고가 있어서 지금 차량 가격은 광고가는 4,550에 나가고 있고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만 차량가를 들을 수 있겠죠. 이 차량 유튜브 영상 보고 오시면 4,200까지 특별가로 판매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핸들 잘 돌아가고 뭐 미션 걸리는 거 없이 잘 변속됩니다. 어우, 끝내주는데 차?
사고는 있지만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다. 마무리.
마무리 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21년식 차량이죠. 2.5톤 익스탑 세탑입니다. 알루미늄 리프트 장착돼 있고 탑 양옆에 양쪽 문 뚫려 있습니다. 5만 킬로 주행을 했고요. 저희 사무실 옆에 보면은 직영 카센터가 있어요. 제가 차량 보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 올려드렸죠. 꼼꼼하게 확인했고요. 카센터에서 입구부터 출구까지 2차, 3차까지 확인을 하고 판매를 도와드리기 때문에 영상 보시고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판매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